아이고, 무릎이 시리네. 오늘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는 순간 또다시 들린 자신의 탄식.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에서 나는 뚝뚝 소리가. 이제는 너무 익숙해진 50대 주부 김연희 씨의 일상이다.
처음엔 나이 탓이겠거니 했어요. 다들 나이 들면 이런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상황이 달라졌다. 단순히 아픈 것을 넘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가 된 것이다. 이런 증상을 겪는 사람이 연희 씨만이 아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관절염 환자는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50대 이상에서 급격히 늘어나는 추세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는 점이다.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것부터가 이미 경고 신호예요.
정형외과 전문의 박민준 원장의 설명이다.
연골이 닳기 시작하면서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으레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죠.
관절의 구조를 보면 이해가 쉽다. 뼈와 뼈 사이에는 연골이라는 쿠션이 있어서 충격을 흡수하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가능하게 한다. 그런데 이 연골이 점점 닳아 없어지면서 뼈끼리 직접 부딪히게 되는 것이다.
연골은 혈관이 없어서 한번 손상되면 자연 회복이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예방이 최선이죠.
박 원장은 강조한다. 연희 씨도 뒤늦게 이 사실을 깨달았다.
병원에서 연골이 많이 닳았다고 하더라고요.
진작 관리했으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텐데 하고 후회했죠. 관절이 보내는 초기 신호들을 무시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다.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함, 계단 오르내릴 때의 통증, 관절에서 나는 소리, 비 오기 전 유독 심해지는 관절 통증 등은 모두 관절 건강의 적신호가 켜졌다는 신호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아요. 올바른 관리를 시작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거든요. 관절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말자. 오늘부터 시작하는 관절 관리가 10년 후 당신의 삶을 결정할 것이다.
선생님, 연골이 닳는다고 하는데 음식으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김연희 씨가 간절한 표정으로 물었다.
정형외과 박민준 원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있습니다. 바로 등 푸른 생선이에요.
연희 씨는 의아했다. 생선이 관절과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걸까? 박 원장의 설명은 명쾌했다.
고등어, 연어, 꽁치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요. 이 성분이 관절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하거든요.
실제로 2019년 미국 관절염재단 연구에 따르면 주 2에서 3회 등 푸른 생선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관절통이 30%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다.
그런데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있나요? 연희 씨가 물었다.
일주일에 2에서 3번, 한 번에 100-150g 정도면 충분해요. 굽거나 찜으로 요리하는 게 좋고 튀기면 오메가3가 파괴되니까 피하세요.
박 원장은 자신의 경험담도 들려줬다.
저도 40대 중반부터 무릎이 불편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의식적으로 등 푸른 생선을 챙겨 먹기 시작했죠. 6개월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연희 씨처럼 생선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
꽁치 통조림이나 연어 캔도 괜찮아요. 신선한 생선이 부담스러우면 이런 것들로 대체할 수 있죠. 다만 나트륨 함량을 확인하고 저염 제품을 선택하세요.
한 달 후 연희 씨는 달라진 자신을 발견했다.
정말 신기해요. 고등어구이를 일주일에 2번씩 먹기 시작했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덜 아픈 것 같아요.
오메가3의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어 있다. 관절 내 염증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연골을 파괴하는 효소의 활동을 줄여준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박 원장이 강조했다.
한 번 먹고 끝이 아니라 생활 습관으로 만들어야 해요. 등 푸른 생선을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도 관절 노화를 상당히 늦출 수 있거든요.
생선 한 마리가 가져다주는 작은 변화. 하지만 그 변화가 쌓이면 10년 후 당신의 무릎을 지켜줄 것이다.
우유 한 잔이 무릎 수명을 10년 늘린다. 등 푸른 생선만으로는 부족해요.
박민준 원장이 김연희 씨에게 설명했다.
관절은 혼자서는 버틸 수 없거든요. 뼈와 근육이 튼튼해야 관절이 덜 닳아요.
연희 씨는 고개를 갸웃했다.
뼈와 근육요? 관절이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집을 생각해 보세요. 기둥과 벽이 튼튼해야 문짝이 오래 가죠. 관절도 마찬가지예요. 뼈라는 기둥과 근육이라는 벽이 튼튼해야 관절이라는 문짝이 오래 버티는 거예요.
박 원장은 칼슘과 단백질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우유, 두부, 멸치 같은 음식들이 바로 뼈와 근육을 동시에 지켜주는 완벽한 조합이에요.
65세 환자 이영수 씨의 사례가 대표적이다. 5년 전 무릎 관절염 진단을 받았지만 지금까지도 큰 불편 없이 지내고 있다. 비결은 매일 아침 우유 한 잔과 두부 한 모를 꼭 챙겨 먹는 것이었다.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6개월 정도 지나니까 다리에 힘이 생기더라고요. 계단 오를 때도 덜 힘들고요.
이 씨의 증언이다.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명확하다.
칼슘은 뼈 밀도를 높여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을 분산시키고 단백질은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해 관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근육이 10% 약해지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30% 증가해요.
박 원장의 설명이다. 그래서 칼슘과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연희 씨는 구체적인 방법이 궁금했다.
그럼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매 끼니마다 조금씩이 좋아요. 아침에 우유 한 잔, 점심에 두부 반모, 저녁에 멸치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나눠서 먹는 게 흡수율이 높거든요.
특히 멸치는 숨은 보물이다. 칼슘 함량이 우유의 7배에 달하며 단백질까지 풍부하다.
멸치볶음 한 접시면 하루 칼슘 필요량의 절반을 채울 수 있어요.
연희 씨는 한 달 동안 실천해봤다. 아침마다 우유 한 잔, 점심 국물에 두부 한 모, 저녁 반찬으로 멸치볶음을 챙겨 먹었다.
정말 달라졌어요? 무릎이 안정적이 된 것 같고 무엇보다 다리에 힘이 생긴 게 느껴져요. 버스에서 일어날 때도 예전보다 수월하고요.
의외로 간단한 변화였다. 거창한 건강식품이 아니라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음식들이었다.
관절 건강의 비밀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박 원장이 마무리했다.
매끼 조금씩 챙기는 칼슘과 단백질, 이것만으로도 관절 수명을 크게 늘릴 수 있어요.
작은 습관이 만드는 큰 변화, 오늘부터 시작해보자.
선생님, 오메가3도 먹고 칼슘도 챙기는데 왜 아직도 무릎이 붓는 걸까요? 김연희 씨가 답답한 표정으로 물었다.
두 달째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데도 염증이 완전히 가라앉지 않는 것 같았다.
아, 빠뜨린 게 하나 있네요.
박민준 원장이 무릎을 탁 쳤다.
활성산소 말이에요. 이놈이 관절염을 악화시키는 진짜 주범이거든요.
연희 씨는 처음 듣는 말이었다. 활성산소요? 그게 뭐예요?
우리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독성 물질이에요. 마치 철이 녹슬듯이 관절을 서서히 공격하죠. 특히 스트레스 받거나 피곤할 때 더 많이 만들어져요.
박 원장은 색깔 있는 채소와 과일의 중요성을 설명했다.
시금치, 브로콜리, 블루베리, 토마토 같은 진한색 식품들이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천연 청소부 역할을 해요.
실제로 관절염 환자 200명을 대상으로 한 2020년 서울대 연구에서 하루 5가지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염증 수치가 40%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다.
그럼 어떤 걸 먹어야 하나요?
색깔이 진할수록 좋아요.
빨간 토마토, 초록 시금치, 보라색 블루베리, 주황색 당근. 무지개처럼 다양한 색깔로 드세요.
55세 주부 최미경 씨의 경우가 인상적이었다. 관절염으로 고생하던 그녀는 매일 무지개 샐러드를 만들어 먹기 시작했다. 빨간 파프리카, 노란 파프리카, 보라색 양배추, 초록 브로콜리, 주황색 당근을 섞은 샐러드였다.
처음엔 귀찮았어요. 그런데 2주 정도 지나니까 무릎 부기가 눈에 띄게 빠지더라고요. 특히 비 오기 전에 유독 아프던 것도 많이 나아졌어요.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토마토의 라이코펜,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등은 모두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다. 이들이 관절 내 염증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준다.
특히 토마토는 익혀 먹으면 더 좋아요. 라이코펜이 더 잘 흡수되거든요.
박 원장의 팁이다. 연희 씨도 바로 실천에 들어갔다. 아침에는 시금치 달걀 볶음, 점심에는 토마토 넣은 국물, 저녁에는 브로콜리 볶음을 챙겨 먹었다. 간식으로는 블루베리 한 줌씩 먹었다.
정말 신기해요. 3주 만에 무릎 붓기가 확 빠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함도 많이 줄어들고요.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다.
색깔별로 다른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한 가지만 먹으면 안 돼요. 다양하게 먹어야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활성산소라는 보이지 않는 적을 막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했다. 식탁에 무지개를 올리는 것, 그것만으로도 관절은 훨씬 젊어질 수 있다.
선생님, 이제 뭘 먹어야 할지는 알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3개월째 관절 건강 관리를 해오던 김연희 씨가 물었다.
등 푸른 생선도 챙기고 칼슘과 단백질도 먹고 무지개 채소도 실천하고 있지만 뭔가 아쉬웠다.
좋은 질문이에요.
박민준 원장이 웃으며 답했다.
음식만큼 중요한 게 바로 어떻게 먹느냐거든요. 같은 음식이라도 먹는 방법에 따라 효과가 천차만별이에요.
첫 번째는 과식을 줄이는 것이었다.
과식하면 체중이 늘어나죠. 체중 1kg 증가할 때마다 무릎에는 3배에서 4배 부담이 가해져요. 5kg 찌면 무릎은 20kg 더 무거운 걸 견뎌야 하는 거예요.
연희 씨는 깜짝 놀랐다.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나요?
네, 그래서 배부르게 먹지 말고 80% 정도만 채우세요. 처음엔 허전하겠지만 2주 정도 지나면 적응돼요.
두 번째는 짠맛을 줄이는 것이었다.
나트륨은 체내 염증을 악화시켜요.
특히 관절 주변에 부종을 일으키죠.
60세 남성 환자 정철수 씨의 사례가 대표적이다. 국물 요리를 좋아해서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권장량의 2배를 넘었다. 박 원장의 권유로 국물 대신 물을 마시고 김치 대신 생채소를 먹기 시작했다.
한 달 만에 무릎 부기가 확 빠졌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뻣뻣함도 많이 줄었고요.
정 씨의 증언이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다.
관절 내 활액은 99%가 물이에요. 물이 부족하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마찰이 커져요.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하나요? 체중 1kg당 30ml 정도. 60kg이면 1.8리터, 70kg이면 2.1리터 정도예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연희 씨는 이 모든 걸 한 번에 바꾸려다가 포기할 뻔했다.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다 지킬 수 있을까요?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박 원장은 단계별 실천법을 제안했다. 1주차 과식 줄이기 마이너스 평소보다 한 숟가락씩 덜 먹기. 2주차 싱겁게 먹기 마이너스 국물 양 절반으로 줄이기. 3주차 물 마시기 마이너스 식사 전 물 한 컵씩 마시기. 4주차 종합 실천 마이너스 모든 습관을 자연스럽게 유지하기. 6개월 후 연희 씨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무릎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계단 오르내리기가 한결 수월해졌다. 무엇보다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었다.
정말 신기해요. 특별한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먹는 방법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음식과 습관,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지키면 관절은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건강하게 버틸 수 있어요.
박 원장의 마지막 조언이었다. 작은 변화가 만드는 큰 기적. 오늘부터 시작하는 바른 식습관이 당신의 관절을 평생 지켜줄 것이다.